안녕하세요. 수능특강 영어 십 강의 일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능, 이 십 강의 일 번은요, 이번에 social loafing, 사회적 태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써 있으니까 뭐 사회적 그냥 태만 한글로 한번 해봅시다. 자, 사회적 태만은요, is thought to라고 하면 뭐뭐라고 여겨지다 라는 뜻이죠. 발생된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뭐 때문에? 자, because of 우리 알 겁니다. of 뒤에 있으면 명사 형태, because만 있으면 주어 동사 절이 온다는 거 알죠? 자, 분산 때문에 온대요. 뭐의 분산? responsibility, 차, 책임. 그룹 내에서 책임이 분산되는 것부터 오는 것이 사회적 태반, 태, 태반? <laughs> 태만이래요. <laughs> 자, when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이 함께 해요. 뭐에 대해서? single task, 한, 한 가지 과제를 같이 하죠. about이니까 about 의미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같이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자, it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뭐 할 때? determine 결정할 때. 결정하는 것이 자, working hard 누가 열심히 일해, 누가 열심히 안 하는 거요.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가 땡땡 할 때 이 결과에 대한 책임은 바로 분산이 된대요. 다시 얘기하면 하나를 같이 해. 누가 잘하고 누가 결, 잘한, 잘못하는지 결정하기가 어렵겠죠. 이럴 때 우리가 결과의 책임이 자꾸 분산되는 거야. 야, 네가 네가 그랬잖아. 네가 어 이렇게 되는 거죠. 혹은 or shared over the entire group. 전체 그룹으로 공유되어진다니까 함께 다 되어지기도 한대요. 이거 우리 다 못한 거 우리 다 같이 책임이야. 이렇게 되니까 책임이 분산이 되겠죠. 자, whether입니다. 우리 whether 보이면 or 보이겠죠. 그쵸? 실패든 성공이든 이런 결과를 간주하든 아니든 실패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간주하든 간에 그룹의 멤버들은요, 서로 나눠요. 공유하죠. 뭐를요? 자, credit라는 거는 원래 신용, 우리 칭찬 그런 뜻이 있잖아요. 칭찬해 주니까 일에 대한 뭐 공적이라고 공적이라고 나왔을 겁니다. 어, 어, relatively 상대적으로 equally 동등하게 공적을 이러한 어, 신용 칭찬을 함께 나눠요. 누가 잘하고 못하건 간에 어쨌든 결과가 나왔어, 팀에서. 그러면 다 똑같이 잘했다라고 평가가 되는 거잖아요. 이것은요, 뭐를 감소하냐면 incentive, 동기를 감소시켜요.
For any individual, 어떤 개인이에요. 뭐 할? To work hard, 열심히 일할 동기를 또 감소시키죠. 그럼 이게 뭡니까? 그렇지. 동등하게 그 공적을 나누는 이것들이 동기를 감소시켜요. 왜냐하면 there is only connection. 오직 between 그들의 개인의 노력과 and 그룹의 결과 사이에는 연결이 서로 어떻기 때문에 관계가 그렇죠. 끈끈하지 않죠. loose 하죠. 내가 열심히 해도 내가 열심히 안 해도 쟤들이 잘하면 잘 되고 다 같이 못하면 안 되고 이러니까 관계가 좀 느슨해질 수밖에 없대요. 추가적인 effort, 노력은요. 아마 little or no effect, 그치? little, 거의 없거나 혹은 no effect, 영향을 안 줄 거래요. 결과에, 그룹을 위해서요. 그쵸? 추가적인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리고 will have absolutely, 물론 no effect, 영향을 주지도 않을 거래요. 뭐예요? 공적이에요. 그치? 아까 말했죠? 어, 그 성공하는 그, 그 single task의 공적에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해요. For the outcome, 그 결과에 대해서요. 근데 그 결과는 개인이 받는 그 결과에 대해서 공적에 어떤 영향도 주지를 못해. 그러니까 추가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굳이 주어가 빠졌다고 보면 추가적인 노력은 영향을 주지 않아요 라고 가면 되죠. 자, as long as 여기 삽입으로 들어갔네요. 요거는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죠. 개인이 appear, 뭐뭐처럼 보이는 거지. 뭐뭐처럼 나타나 보이는 겁니다. To be trying hard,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 고 하는 동안에 그래도 개인이 받는 이 결과에 대한 공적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를 못한대요. 추가적인 노력이에요. 이 결과는 it's kind of free rider problem. 자, 어, 무임승차 문제의 종류를 나타냅니다. 문제를 발생하게 만든다고요. 자, whereby. 자, 요거 해석을 하면요. 원래 이거 뜻이 그것에 의해 이런 뜻이에요. 혹은 뭐뭐 하는 이런 뜻인데 어, 땡땡에 의한 이러이러한 것에 의한 무임승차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해석하면 되게 될 것 같아요. 각각의 개인은 slack off 하는 거는 게으름 피우는 거예요. 게으름을 피우는, 어, 밑에 써있네요. 게으름을 피우다. 각각의 개인은요, 약간 약간씩 게으름을 피워요. 내가 혼자 오롯이 안 해도 되거든. 그리고 결국에 이러한 전체 그룹의 퍼포먼스, 수행은 점점 더 어떻게 되죠? 게으름 다 같이 부려봐. 어떻게 돼요? 향상되겠어요? suffer 하겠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무임승차의 문제를 야기시킨대요. 내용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정답은 difficult, lose, suffers 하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